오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느헤미야는 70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2차 두 번째로 이제 자기네 땅 유다 땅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 그들에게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소망은 자기들이 있었던 유다 땅, 특별히 예루살렘의 회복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회복되고 그 가운데도 처참하게 무너져 내린 성전을 갖다가 다시 재건하고 다시 회복되는 것, 이것이 그들이 원하는 정말 간절한 소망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옛날에 자기들이 있었던 성전 중심으로 모든 사람들이 움직여가는 것을 그렇게 회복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옛날로의 회복이었어요. 예전에 우리가 있었던 그 모습 그대로의 회복을 간절히 원했던 것이죠. 1차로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clears throat> 특별히 포로 생활을 마칠 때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을 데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성전 재건, 성전의 재건을, 성전의 회복을 마치게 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가서 보니까 성벽이 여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루살렘의 성읍을 둘러싸고 있는 성벽이. 이것을 안타까워해서 느헤미야가 이제 2차로 사람들을 데리고 다시 귀환을 하게 됩니다. 돌아오게 되어서 무너진 성벽을 갖다가 재건하고 완성하게 됩니다. 좀 번거스럽습니다만 앞에 6장 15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6장 15절. 6장 15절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6장 15절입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 25일에 끝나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드디어 성전과 성벽이 모두가 다 완전하게 회복된 그 순간이었어요. 자, 드디어 성전과 성벽이 완성됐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것이 회복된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네들이 원하던 간절한 그 전에 있었던 것으로의 소망. 그들은 이런 것을 정말 회복을 기다렸고 이때를 그들은 기다렸어요. 근데 참 이상한 것은 그 기다렸던 많은 선배들, 자기들의 선배들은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났다는 겁니다. 근데 후배들도 이것을 간절히 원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기대하는 회복의 전말이라는 거죠. 모든 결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70년 포로의 생활 동안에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에 있으면서 이러한 꿈을 꿨습니다. 다 우리가 그 성전이 다시 회복되고 거기에 제사를 드리고 우리가 다시 그 자리에 모여서 성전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마음 놓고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대, 그 시대가 우리에게 올 것인가. 모두가 다 소망하고 기대했던 일이죠. 근데 바벨론에 있었을 때 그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네들이 자의로, 자기네들이 아무리 용을 쓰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가져옵니까? 어떻게 그 많은 물질을 대고 어떻게 우리가 돌아가서 그 일을 추진하고 어떻게 그 사람들을 다시 불러 모아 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뜻하지 않은 방법으로 이방인의 왕의 손을 갖다가 빌어서 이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세상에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정복한 나라에 보니까 다른 나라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있는데 그 포로를 갖다가 돌려보내는 일이 어찌 그리 흔한 일이겠어요. 돌려보내고 그리고 그 속에서 그 일을 하게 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은 아무리 아무리 있어도 아무리 있어도 사실은 이 회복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는 언제 회복되지? 언제 회복되는 거야? 야, 하나님이 정말 약속한 회복은 있는 거야? 이러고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에스라 7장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에스라와 함께한 사람들, 에스라와 또 함께 유사한 사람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제사를 하지 못하고 성전의 회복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어떤 용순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라고 했던 게 이 말씀을 갖다 연구하는 일이었어요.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너는 준행해라. 너 들었으니까 너도 준행해라. 그래서 말씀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준비해 나갔는데 하나님께서는 딱 때가 되니까 이 말씀, 우리가 준비한 것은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위해서 돈 모으는 그리고 인력을 모으는 이런 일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바벨론에서 그들이 한 일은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준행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듣는, 그래서 그것만을 위해서 회당에 모이는 이 일을 했는데 하나님은 이상하게도 우리는 하나도 준비를 안 했어요. 우리는 그렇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랐어요. 어떻게 가능할지도 몰랐어요. 그런데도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던 성전의 회복과 예루살렘 모든 것들의 회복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속에서 어찌 보면은요, 사실은 이 저와 여러분이 읽은 느헤미야 8장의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읽다 보면은 이거는 지금 느헤미야서가 아니라 에스라서 얘기인데 에스라가 뭘 했고 에스라가 아니 갑자기 왜 중간에 에스라 얘기가 이렇게 나오지 하고 의아해하는 단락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이 에스라의 이야기가 잘못해서 아니 의도적으로 이 느헤미야 속에 끼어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여기에 핵심은 뭐냐 하면은 내가 지금 바라보면서 왜 회복이 안 되냐, 왜 계속 이렇게 불가능한 상태로 있느냐, 어찌하지, 어디서 뭘 끌어모아서 다시 이 회복을 일으키지, 이런 걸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그 속에서 그들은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는 일을 했는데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은 나중에 가서 하나님이 당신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유다 백성이 하지 않고. 여러분, 오늘 이런 간절한 소망 회복이 되어졌어요. 다 회복이 되어졌으니 오늘 우리는 모두가 다 기뻐하고 우리들의 회복을 잔치하고 이래야 되는데, 하나님은 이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과 예루살렘의 회복, 이게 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 그 당시에 바벨론 포로 생활하면서 전혀 엉뚱한 예루살렘의 회복과는 사실은 전혀 다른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고 듣고 노트하고 다시 보고 필기하고 다시 보고, 우리로 말하면은요, 그걸 갖고 기도하고 이런 사람들 갖다가 다시 불러 모으는 장면이 오늘 8장이에요. 이스라엘의 회복, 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그 회복, 이 기대감, 이게 충족됐다. 내가 어떻게 너에게 이걸 해줬다. 하나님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지 않고요. 니네가 그렇게 원했던 옛날 그 시대로의 회복 내가 해줬다. 근데 나는 그게 끝이 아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이제부터 제2 성전의 시대, 초라하지만 솔로몬의 성전과는 같지 않지만은 너희들이 원했던 이 제2의 성전의 시대에 나의 새 시대가 지금 너희와 함께 열리고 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8장 5절서부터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5절에 보면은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나고, 8절입니다. 8절로 건너뛰면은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자 보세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지금으로 말하면은 성경 공부예요. 성경 공부.
그런데 이것을 듣고 백성이 9절에 율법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느냐? 이들이 뒤에 보니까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는 걸로 봐서는 이들의 마음에 정말로 왜 우리가 포로 생활을 했는가? 왜 도대체 이 포로 생활 때문에 이 많은 시간들 속에 어려움 속에 우리가 있었어야 됐는가? 이거를 처절하게 느끼면서 눈물 흘리며 회개하고 이들 속에 마음 속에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어지고, 그리고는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들이 마음을 다시 한번 돌이키게 되는, 다시 말해서 영적 대각성 운동이 오늘 이 준비되어졌던 에스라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시게 되면 그래서 12절 맨 끝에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라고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지금까지는요, 이 말씀을 갖다가 뭐 해석해서 이 뜻을 풀어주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을 때 다른 레위 사람들도 옆에서 다 이것을 깨닫게끔 그 사람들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명단이 7절에 나오는데요. 깨닫게끔 하고 해석하고 가르쳤는데 이게 놀랍게도 이것이 알아지게 되고 깨닫게 되어지면서 완전히 새로운 시대 속에서, 아니 어떻게 읽어주는 이 말씀만이 아니라 해석을 하고 이것을 뜻을 풀어주니까 이 사람들이 더 밝히 알게 되어지는 이런 일의 역사가 결국 일어나고, 그것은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능력으로 나타나 회개가 일어나고, 그들 속에 지금까지 70여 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아니 그 후에 태어난 사람들이라면은 얼마간의 생활에 포로 생활을 하면서 얽히고 설켰던 응아리가 졌던 모든 것들이 여러분 이 순간에 풀어지게 되고 이 사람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러한 일이 12절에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순간에도 이들은 예루살렘의 회복을 그렇게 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것은 또 다른 새 시대의 하나님의 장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연구하여 해석해주는 이러한 사람들도 나타나게 되어지는, 결국 이후의 시대를 우리는 말라기 이후의 시대를 우리는 뭐라고 그러느냐 하면은요, 암흑기라고 합니다. 400여 년의 기간, 예수 그리스도 그 새로운 시대가 열리기 전까지 암흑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400년 동안은 암흑기가 아니에요.
보시게 되면 성경을 갖다가 사람들은 이거는 사람들이 다 지어낸 이야기지 무슨 몇천 년의 역사를 가진 하나님의 말씀이냐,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1900년대. 그런데 놀랍게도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한 목동이 돌을 던지다가 쨍그랑 하는 소리가 나서 봤더니 거기 항아리가 있었고 거기에서 두루마리가 발견됐어요. 그게 바로 사해바다에서, 죽음의 바다, 사해바다 근간에서 발견된 사해사본이라는 거예요. 이때 이 사람들이 다 필사를 했고요. 연구한 거를 다 적었어요. 근데 그게 여러분 2000여 년이 지난 후에까지 보존이 됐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딱 펼쳤는데 99% 이상이 지금의 성경과 특별히 이사야 같은 경우 99% 이상이 거의 맞아떨어지는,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일 속에 이게 사람들이 단순하게 지어낸 게 아니라는 게 밝혀지게 됐어요. 여러분 암흑기와 같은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성경을 해석하고 연구하고 이거를 들으니까 마음이 기뻐지고 마음이 회복되어지게 되고, 이런 하나님께서 또다시 준비하는 포로기 이후에 새 시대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방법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었다는 겁니다. 저는 계속 이 세 3일에 걸쳐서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렇게 원하는 옛날로의 우리의 사업장의 회복, 우리의 가정의 회복, 내 자신의 회복, 이걸 너무 간절히 기대해요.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의 회복을 그렇게 기다렸듯이 오늘 우리는 분명히 그 회복을 주실 겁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멈추면 안 돼요. 하나님은 그 회복만이 아니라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거예요. 모두가 하는 말이 새로운 시대가 분명히 도래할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가 어떤 거냐? 하나님이 어떤 것을 할 것이냐? 모르겠어요. 그러나 공통적으로 계속 나타나는 것은 뭐냐? 전혀 관계도 없었던 일인 것과 같은, 나는 이걸 준비하는 게 아니라 이 직업을 준비하고 저 직업을 준비하고 무슨 사업을 준비하고 이러는 것이 아니었는데도 예루살렘의 회복은 일어났고요. 그 후에 새 시대의 장이 열렸는데 예루살렘의 성전의 회복과는 전혀 관계없어 보였던 이 말씀을 연구해서 듣는 일을 계속했어요. 아니 이게 지금 이 급박한 세상에 뭐가 필요할까 했는데 이상하게 들었던 그 사람들, 가르쳤던 그 사람들을 통해서 새 시대에 하나님이 새롭게 열어가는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무쪼록 우리 모두에게 오늘 3일 동안 이 들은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2월 한 달 전혀 생각지도 못한 것으로 우리를 열어가시고 회복시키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믿고, 우리가 해야 될 것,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내 마음속에 더 담아갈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고민하고 그러함으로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새 시대의 새로운 장이 열렸을 때 하나님 앞에 준비된 자들로서 잘 쓰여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